광야의 소리가 들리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앞에서 여러분에게 소개했던 대로 잠깐 여러분에게 소개할 자료가 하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전도 내지는 선교 내지는 나름대로 한 형제분이 또 우리 광야의 소리를 들으면서 여러분과 같이 나누기를 위해서 저에게 제공한 소중한 그 성경 잘 정리한 말씀 안에서 나름대로 이렇게 애쓰신 분 같습니다. 나름대로 건전해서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고 또 이 자료를 여러분에게 보내드릴 수 있고요. 근데 사실 자료가 많이 중요하다고 해도 안 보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성경도 안 보는데 사실 자료를 그렇게 쉽게 보이지는 않겠습니다만은 뭐 필요하신 분들은 또 전도에 활용했으면 좋겠고요. 아니면 제가 여러분에게 아주 빠르게 아주 빠르게 여러분에게 한번 제가 소개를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본인도 보시고 아마 주변에 필요한 분들이 있으면 나름대로 그걸 공유해 주시면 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증거할 수 있는 도구가 된다면 무엇이든지 어떤 것이든지 가리지 않고 지금은 모든 달란트를 다 소진하고 다 관제와 같이 부음이 되는 사도 바울의 삶이 완전히 우리는 주님 앞에 기름을, 주님은 우리에게 모든 기름을 다 십자가에 피 흘려 다 주셨는데 성령님을 우리는 우리가 갖고 있는 걸 주님 앞에 다 쏟지 못한다면 나는 주님을 만날 수 없다는 겁니다. 다섯 처녀처럼 여러분, 그 다섯 처녀가 왜 여러분 슬기로웠을까요? 기름을 준비해서 저만 혼자 주님 만나라고 이렇게 몰래 야금야금 저장하고 저축해서 만난다고요? 그건 아닐 거예요. 저는 그 여인은 바로 예수님의 장사를 준비한 그 마리아처럼 자기 모든 향유 모든 것을 예수님을 위해서 다 부은 거예요. 세상 사람 보기엔 낭비처럼 보였을지언정 예수님 위해서 모든 걸 다 소비한 겁니다. 소비가 아니에요. 그건 영원히 남는 거지만 물질이 됐건 달란트가 됐든 중심이 됐건 모든 걸 주 예수님을 연관된 모든 것에서 다 커넥션을 통해서 줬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무슨 말인가 이해하십니까? 아, 그래서 오늘 잠깐 제가 그 형제문에 갑자기 이제 이렇게 자료가 와가지고 제가 여러분에게 예정에도 없지만은 한번 소개하면서 예수님과 늘 겸손하게 통회하는 심정으로 오직 세상에서 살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고 예수님으로 어떤 교단과 조직과 사람과 이런 어떤 잘못된 그 잘못된 가치관과 이상함에 빠지면은 안 됩니다. 그런 사람들은 곤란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제가 보기에는 말씀 안에 이런 자료니까 한번 여러분이 공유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영광을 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먼저는 여러분 개개인 자신이 예수님의 어린 양의 생명책 이름이 있음을 확인하고 주님과 정말로 온유와 겸손으로 성령님과 동행하고, 성령님은 절대 교만하거나 거짓말하거나 내 욕심 차리거나 내 스스로 하나님 말씀에 거, 거절하거나 벗어나면 절대 성령님은 나와 함께 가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나와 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라오디게아 교회겠죠. 내가 문 밖에서 문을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그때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혹시 예수님이 아직도 문 밖에서 문을 두드리는데도 여전히 밖에 세워놓고 지가 스스로 주인 돼서 행사합니까? 예. 주님이 만날 수 없죠. 주님이 성령으로 떠나가서 우리가 하늘로 올라갈 수 없잖아요. 주님을 밖에 세웠는데 어떻게 주님을 만나요? 모두가 여러분 예수님과 완전히 우리가 오픈 마인드에서 주님을 성령을 웰컴 웰컴 하면서 주님 감사합니다. 성령님 감사합니다. 나의 생각과 주관과 입술과 삶과 모든 나의 물질, 달란트, 시간, 나의 삶 전체, 가정, 삶, 직장, 비즈니스, 자녀, 모든 사역, 목회, 모든 선교, 모든 외국 선교, 국내 선교, 모든 오가는 거리 주 예수님만 함께 하시옵소서. 그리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예수님을 믿는 모든 지체들과 연결돼서 함께 이 광야에서 예수님이 다시 오심을 목 놓아 증거하다가 증인되어서 주님만 영화롭게 하다가 주님 만나게 하소서. 이렇게 하며 주님을 만난 준비하고 있다가 다섯 처녀처럼 기름 잔뜩 준비해서 나만 먹고 살고 나만 쉬고 된다고 하는 이런 자들은 완전히 이것은 스스로 코미디를 하는 자들입니다. 제발 그런 자들이 있다면 벗어나시고 성경을 떠나는 곳에서 악취나는 말씀이 아닌 것을 잔뜩 담아서 썩은 내 잔뜩 나는 그 항아리 담, 담고 있으면서 주님을 기다린다고 이런 코미디언들이 있다면 빨리 벗어나시기 바라고요. 성경에 창념하시길 바랍니다. 삼월 이십구일 목요일 오전 시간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저는 한두 편 더 하면서 오늘 오후에는 제가 아, 조금 시간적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또 뭐 골방도 정리해야 되고 또, 또 가족을 만나서 또, 또 해야 되고 또 저녁에는 또 예배를 해야 되고 어, 계속 바쁘네요. 어쨌든 그렇지만 음, 주님의 말씀은 늘 함께 묵상하며 어, 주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이고 묵상을 나누게 될 것입니다. 음, 그런 차원에서 제가 오늘 잠깐 소개하고자 하는 것은 이분이 쓴 이제 이러한 제목이지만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선택과 불편한 진실에 대해 이렇게 칠십칠 페이지로 되어 있는데요. 뭐 아마 믿지 않는 사람과 일반적인 사상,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왜 믿음을 가져야 되느냐에 대해서 나름대로 본인이 정리한 것이지만 어, 객관적으로 아마 아직 예수님을 온전히 알지 못하거나 긴가민가한 사람들에게는 많은 나름대로 생각을 하게 하는, 뭐 예를 들면 신학 개론 정도 아니면 뭐라고 할까요, 전도학 개론 정도 어, 그런 내용인데 어쨌든 말끔하게 잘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이런 자료가 지금 세 개가 있는데 한번 여러분에게 예, 정말 전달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유용하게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어, 삶의 우선순위를 이렇게 보면서 하나님은 자유의지를 이렇게 사용하여서 누구나 이렇게 우리들에게 살아갈 수 있도록 했는데요. 우리가 선택할 때는 여러 가지 많은 것이 이런 것들이 작용한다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또 판단 내릴 때 사람 안에 작용하는 것도 여러 가지 이런 것이 있고, 그러나 인생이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는 것들도 있지만은 눈에 안 보이는 이런 가치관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인가. 그래서 과연 인생은 그냥 공술의 공수거인가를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인생의 문제들은 여러 가지 고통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가 결국은 사망의 문제거든요. 생로병사, 그죠? 생로병사라기보다는 죽음의 문제입니다. 세상과 세상 만물 사이의 관계를 지금 종교라는 의미로 이제 파악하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종교가 있어요, 세상에는. 결국 이런 모든 것들은 말 그대로 사람이 만든 것이지 생명은 없는 것입니다. 무신론, 유신론 뭐 다 있다고 하더라도 성경 이외에 이렇게 많은 이러한 그 종교들이 있어요. 뭐 소위 해방신화까지 말이죠. 그리고 사람을 따라가는 교주, 마리아가 신이 되고 역사 속의 어떤 인물들, 그들의 유품 이런 것들은 이제 쉽게 말해 성배숭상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이 주가 되면 절대 안 됩니다. 예수님은 하나 완벽한 사람이시자 완벽한 신이신 예수님만이 모든 것이 백 퍼센트 돼야지, 거기에서 영 점 무한대 일만 거기 들어가도 주님을 못 만나는 거예요. 이건 섞은, 섞은 잔에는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죠? 음. 종교 통합주의 이런 모든 것, 그 다음에 성경 이외의 모든 철학들, 욕구, 초점 맞추고 이런 것. 그런데 이런 거 공부 안 해요. 세상 보통 사람들 그냥 대충 하루 먹고 사는데 살아가지고 그러다 죽는 겁니다. 자, 이런 사람들을 한 사람이라도 깨울 수 있으면 참 좋겠는데요. 특별히 이게 진화론이냐 창조론이냐에 대한 이런 문제, 그죠? 당연히 여러분이 얼마나 황당하게 여러분 진화론을 믿고 있습니까? 열역학 법칙을 또 이분이 잘 설명했는데 열역학 일 법칙, 열역학 이 법칙, 여기는 역, 여기 아니고 열이네요. 열역학 이 법칙. 이건, 이건 우리가 잘 아는 건 우리가 여러분 열역학 이 법칙은 알 겁니다. 엔트로피 증가라는 것은 모든 것이 자꾸 이렇게 그 세상이 더 그 자꾸 이게 그 낡아지는 상태를 얘기하는 게 엔트로피가 증가하는 거. 근데 열역학 삼 법칙은 그런 것이 증가, 그것이 상관없이 영원, 영원으로 이제 가는 것인데, 과학적으로 이건 설명하는 그 내용인데요. 이 일 법칙은 에너지 보존, 중요한 것은 이 법칙 중에 엔트로피 증가는 결국 이 세상의 삶이거든요. 근데 이 세상에서 탈출하지 않으면 같이 마모되고 없어지고 소멸되는 겁니다. 그러나 열역학 삼 법칙은 영원히 존재한다는 이런 거 가지고 지금 잘 설명을 했네요. 창조인가 진화인가, 과거에 이렇게 철학자들부터 해서 다인 이런 완전히 말도 안 되는 이런 사람들. 음, 그러나 성경은 우리들에게 하나님 우리를 만들었다 이렇게 하고 있고요. 진화론에서 얘기한 이런 모든 것들 우리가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되고, 진화론을 따르는 솔직한 이유가 여러 가지 좀 여기 있습니다. 나름대로 이렇게 설명을 했네요. 이유를. 혹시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하지만 여러분들이 화면을 정지하려고 좀씩 읽어봐도 돼요. 화면을 이렇게 가로로 해가지고 크게 좀 해가지고요. 아니면 뭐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핵심만 어, 하면 되고, 대부분 뭐 나름대로 성경으로 이제 유도하고 인도하기 위한 하나의 그 과정으로 도입 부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전체적인 내용은. 그러나 뭐 이미 성경을 깊이 알고 예수님 믿는 여러분들에게는 굳이 이런 것은 설명을 굳이 필요는 사실은 없습니다. 다 기초적인 거니까. 그러나 이제 자세히 알기를 원하는 사람들에게는 정리가 잘 될 겁니다. 아마 아, 아주 기초적인 이러한 과정을 잘 이렇게 쉽게 깔끔하게 정리했습니다. 사람과 동물의 차이는 당연히 사람은 영적인 존재라는 걸 알아야 되겠죠. 여러 가지 질문에 대한 문제, 창조주가 존재하는가에 대한 문제, 예, 열역학 일법칙, 에너지 보존, 그 다음에 창조주가 존재한다는 증거는 이렇게 사람의 양심이 증거하고 자연과학, 생명이 다 논증하고 있다. 그 다음에 특히 성경과 이스라엘의 역사가 존재하는 것이죠. 인격적이고 최고의 지혜를 가진 창조자, 이분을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로드 갓. 결국 이분 예수 그리스도여야 됩니다. 다 뭐 하나님, 주님 이게 자꾸 맴돌면 안 돼. 그냥 주 예수 그리스도 이분이 모든 핵심이고 우리가 경배 찬양을 다 드려야 할 하나님 자신인 거예요. 그분이 오시고 있다니까요, 여러분. 예, 다 만방의 신은 헛것이고 우상입니다, 여러분. 다 그냥 깨질 겁니다. 고대 문명과 짧은 인류 역사에 대해서 이렇게 노아 홍수 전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고요. 하는 자료들을 나름대로 이렇게 했는데 하나하나 이렇게 설명하고 제가 강의하면 좋겠습니다만은 여러분들 참고하시길 바라고, 인체도 굉장히 신비한 것이잖아요. 인간의 두뇌, 눈, 동물도 역시 마찬가지고 이게 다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 아니겠습니까? 또 원자, 원자, 원소에 대해서, 아톰에 대해서 여러분 굉장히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것도 다 결국은 그 하나님의 창조의 이유고요. 그 다음에 지구라는 것은 하나님이 가장 그 잘 설계하는 곳이 지구거든요, 여러분. 지구, 우주 만물에 또 지구가 있어서 외계인이 오는 게 아니고 사탄 마귀가 타락한 천사들이 외계인을 가장해서 앞으로 옵니다. 절대 지구 외에는 어떤 인간이 외계, 외계 존재가 있을 수 없어요. 그 외계 존재는 타락한 존재로서 타락한 마귀가 인간을 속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 아니면 다 속게 된다니까요, 앞으로. 빅뱅 이론이나 뭐 이런 거 있지만 또 유일신 사상 그 다음에 이런 거 있죠. 다른 기독, 기독, 기타 기독, 성경의 기독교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죠? 음. 내가 행할 수 없음 오직 믿음. 누구? 예수님만. 그죠? 그러나 기타 기독교나 이슬람은 행함에다가 자꾸 믿음을 강조하는 이건 아니에요. 내가 이, 이 잘못 행해서 이 휴거되고 그런 게 아니에요. 당연히 어린 양의 피로서 큰 환난에서 나가기 때문에 누구든지 지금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피를 믿고 그러면 성령님 오셔서 함께 가는데 이걸 못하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땅에 남는 겁니다. 여러분, 복잡한 게 아니에요. 이슬람교, 그 다음에 성경과 다른 종교의 구원과는 비교했네요. 어, 그 우리 성경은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성경과 다른 경전의 차이를 얘기했고요. 오직 예수님 믿는다고 해서 입으로만 그렇게 그냥 나불나불 예수 믿습니다 아멘하고 딴짓하는 거 얘기하는 거 아닌 걸 여러분 아실 겁니다. 아, 성경은 어떤 책인가 이렇게 얘기해서 성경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고 여기 잘 설명을 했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성경 기록들을 탐구하라. 너희가 그것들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 줄로 생각하거니와 그것들은 곧 나에 대해서 증언하는 것이냐. 사실 이게 요한복음 오 장 삼십, 삼십구 절이 핵심이거든요. 이것은 약간 이제 킹제임스 번역을 통해서 흠정역으로 번역한 건 잘 된 것으로 봅니다. 그러나 우리가 보통 우리 개역성경에서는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알고 너희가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